드디어 방어형 웨지 레슨을 진행할 건데요. 방어형 웨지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세 가지 기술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첫 번째, 기본 웨지 플레이, 두 번째, 굴리는 웨지 플레이, 세 번째, 띄우는 웨지 플레이. 이 세 가지 기술만 있으시면 그린 주위에서 세이브할 수 있는 베이직한 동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떨어뜨리는 그 랜딩 지점이 잘 안 잡혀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데, 떨어질 때마다 스핀량이 다르면 당연히 어디 떨어뜨려야 될지 좀 기준이 안 서겠죠. 그래서 그런 기준을 좀 만들어 주고자 오늘 이렇게 방어 웨지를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세희 프로가 지금 제일 먼저 기본 웨지를 보여줄 건데요. 한번 보실까요? 오케이. 네. 오케이.